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사월 이십육일 수요일 성경 말씀입니다. 음, 오늘은 사사기 팔 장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팔 장은 기드온에 대한 말씀인데요. 육 장, 칠 장, 팔 장, 구 장 무려 넉 장에 걸쳐서 사사 기드온에 대한 말씀이 연속되고 있습니다. 칠 장, 육 장은 기드온을 부르시는 장면, 또 칠 장은 사사로서 미디안과 전쟁을 하는 삼백 용사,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삼백 용사가 등장하는 전쟁하는 말씀, 팔 장은 전쟁이 끝나고 지파별 간의 갈등, 또 구 장은 기드온의 아들 아비멜렉과 관련된 말씀, 이렇게 해서 무려 넉 장에 걸친 음, 기드온 말씀 중에 오늘은 팔 장 말씀입니다. 기드온이 미디안과 전쟁에서 승리하고 나서 다른 지파들과 사이에서 어떤 갈등이 있었고 어떻게 풀어가는지 이런 내용을 같이 읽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디안을 싸워서 전쟁에서 이기고 그들을 대적해서 물리치는 것도 매우 다급하고 중요한 일이죠. 그래야 나라를 구할 수 있고 백성들의 생명을 구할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그 과정에서 다른 지파들, 동족들과 어떻게 연합하고 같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그 하나님 나라인 이스라엘을 지키는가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과제였습니다.
그들이 한 마음이 되지 못하고 분열과 갈등 속에서 우선 급한 대적을 물리치는 일에 이렇게 집중한 나머지, 나머지 분열과 갈등 이런 것, 또 이웃을 잘 살피지 못했을 때는 오히려 외부의 적은 물리쳐도 내부에 또 다른 적이 생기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런 기드온이 미디안과 전쟁하는 과정, 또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내부적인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어떻게 지도자로서 살아가는가 하는 것을 중심으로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팔 장의 내용은 앞부분은 에브라임 지파의 항의와 그를 이렇게 풀어주는, 노여움을 달래주는 지도자인 기드온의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에브라임은 전쟁에서 자기들을 부르지 않았다고 해서 기드온에게 불평을 하였습니다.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맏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이렇게 기드온은 기드온은 에브라임 지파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므낫세에 속한 사람인데 이렇게 옆에 있는 에브라임은 큰 지파이지요. 그래서 에브라임 사람들이 왜 자기들은 전쟁에 같이 동참할 수 있도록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고 전쟁이 다 끝난 다음에 와서 항의를 할 때 이렇게 에브라임의 끝물포도, 에브라임 당신들의 지파 제일 작은 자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아비에셀의 맏물포도, 우리 지파 기드온의 지파의 제일 첫 열매, 맏아들, 가장 좋은 것보다 낫다. 그러니까 겸손의 말이지요. 이를 통해서 그 기드온은 항의하는 에브라임 사람들의 노임을 풀어주었습니다. 참 얼른 이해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습니다만 팩트는 그렇습니다. 에브라임이 항의할 때 기드온이 그들을 노염을 풀어주었다. 두 번째는 에브라임이 아니라 이번에는 숙곳 사람들과 관련된 일이죠. 숙곳 사람들과 브누엘 사람들이 미디안이 공격했을 당시에 기드온이 그 미디안과 전쟁을 하기 위해서 가는 길에 먹을 것을 요청하였으나 숙곳 브누엘의 사람들이 거절하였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내 군대에게 떡을 주겠느냐? 우리가 우리 군대도 아니고 당신 군대에 왜 떡을 주겠습니까? 하고 거절을 하죠. 그때 기드온은 돌아올 때, 이기고 돌아올 때 가만두지 않겠다. 망대를 헐어버리겠다 하고 하죠. 실제로 숙곳의 방백 장로들을 가시와 찔레로 징벌하고 브누엘의 망대를 헐어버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미디안의 두 왕 세바와 살문나를 처형하는 이런 내용들이 팔 장에 등장을 하는데요. 우선 읽으실 때에 에브라임은 왜 전쟁에 초청하지 않았다고 전쟁이 다 끝난 후에 항의를 했을까 한번 생각해 볼 필요 있겠습니다. 에브라임이 전쟁에 초대하니, 초청하지 않았다. 우리에게 왜 알리지 않고 너 혼자 싸웠느냐 불평하는 것은 기드온의 세력이 강성해져서 기드온이 세력을 얻고 주도권을 갖게 되는 것을 경계하는 마음이 있었죠. 그래서 사실은 음, 싸우려면 초청하지 않으나 뭐 어쩌나 정말 목숨 걸고 싸울 생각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이기고 나서 그때서야 비로소 그 후에 뒷일을 생각하고 트집을 잡는 거죠. 싸울 때는 협력도 하지 않다가 다 이기고 나니까 전리품에 눈이 먼 사람들처럼 이렇게 에브라임 지파가 투정을 하였습니다. 싸울 때는 초청하지 않아도 정말 목숨을 걸고 같이 싸울 뜻이 있으면 당연히 와서 도와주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요청을 하면 돕고 요청하지 않으면 돕지 않을 뿐만 아니라 왜 도움을 요청하지 않았냐 불평하는 것도 사실은 잘못된 것이죠. 진실로 상대방을 돕는 것이 무엇인지를 깊이 생각하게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에브라임 왜 나중에서야 항의를 할까? 돕는 것 자체가 아니라 이기고 난 다음에 전리품, 기득권, 자기 욕심에 끌린 항의라고 볼 수 있겠죠. 숙곳과 브니엘 사람들, 기드온 군대를 돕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전쟁에서 승리를 장담할 수 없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전쟁에 죽으러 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 미래가 보장되지 않는 사람들에게 자기들의 재산이나 음식이나 가지고 있는 것을 선뜻 내어줄 수가 없겠죠. 만일 이기고 돌아온다는 확신이 있었으면 또 달랐을 것입니다.
전쟁에서 패배할 것처럼 보이면 오히려 더욱 힘을 내고 도와주거나 같이 싸워야 하지 않겠어요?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의 전쟁이라는 것을 알지도 못하고 기드온만 보고 이기고 지는 것에 이렇게 예민하고 하나님의 승리를 예견하지도 못한 사람들이라 하겠죠. 또 기드온이 전쟁할 때 돕지 않았다고 어, 숙곳과 브니엘을 징벌한 것은 기드온이 잘한 것일까? 이런 질문도 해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웃을 사랑하는 하라 하는 말을 잘 모르는 사람처럼 그렇게 행동하고 또 원수처럼 보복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때 이유야 어떻든 그것은 온당해 보이지가 않지요. 가서 대적을 물리쳐서 백성을 구한다 하고는 자기를 돕지 않았다고 동족인 백성을 죽여버리면 적군을 죽이는 것이나 뭐가 다를 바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깊이 생각을 해야 하는 것이죠. 오늘 팔 장은 여러 가지 이런 질문을 하면서 이렇게 해석하고 묵상하는 그런 해석에 또 이해에 도움이 되는 질문들을 만들어가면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기드온처럼 전쟁에 나가서 이기는 성공을 이렇게 생각을 하죠. 항상 성공하려고 하는 그런 생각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공은 결코 지배자를 위한 왕관이어서는 안 된다. 성공은 다만 허리를 굽혀 남을 섬길 줄 아는 사람을 위한 보람의 훈장이어야 한다. 이 테레스 수녀가 한 말씀인데요. 이 성공 그 자체가 자기가 왕이 되거나 또는 자기가 권력을 얻는 그런 성공이나 싸움, 승리가 아니라 사실은 정말 그 하나님께서 삼백용사를 통해서 나라를 구원한 것은 그들 자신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일을 알게 하시는데 목적이 있었던 것처럼 성공을 통해서 오히려 그 나중에 그 성공으로 인하여 오히려 멸망당하지 않도록 겸손함으로 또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쓰임받는 일에 지나지 않는다 하는 사실을 깊이 생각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이 지파별로 갈등하는 과정에서 기드온이 하는 대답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제대로 성공하는 것이 무엇일까, 제대로 쓰임받는 것이 무엇일까도 깊이 생각하며 읽어야겠습니다. 참된 성공, 진정한 성공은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더 가까워진다면 그것은 성공이라 할 수 있죠. 세상적으로 아무리 성공해도 하나님을 버리거나 떠나거나 하나님과 더 멀어진다면 그것을 진정한 성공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까? 기드온은 나가서 삼백 용사를 데리고 적군을 물리쳤으니까 표면상 성공을 했지요. 그런데 오늘 말씀 이십삼 절에 보시면 사람들이 우리를 다스려 주십시오. 당신이 왕이 되십시오. 이런 얘기잖아요. 그랬더니 기드온의 답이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않는다. 나의 아들도 다스리지 않을 것이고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리라. 기드온의 성공은 여기에 있습니다. 전쟁에 나가서 적군을 물리치는 그 자체가 아니라 이기고 나서도 우리의 왕이 되어라 할 때, 왕이 되어달라고 요청할 때 마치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기적 다음에 왕 삼고자 하는 사람들을 피해서 자리를 떠나는 것처럼 기드온도 왕이 되어달라고 할 때 나는 아니다. 내 아들도 아니고 하나님이 너희의 왕이다. 여기에 기드온의 진정한 승리가 있는 것이죠. 자기 자신을 제대로 잘 파악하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목적에 합당하게 살아가면 그런 사람이 성공한 사람이죠. 조금 파워가, 권력이, 뭐 재물이 자기가 이렇게 운영할 수 있는 뭔가가 생긴다 하면 그것을 가지고 마치 자기가 왕노릇을 하는 성공이 아니라 기드온처럼 나는 아니다. 하나님이 왕이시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릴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순간 그 사람이 진정한 성공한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처음부터 이 전쟁은 하나님의 전쟁이었습니다. 기드온이 자기 능력으로 이긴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신 싸움에 쓰임받는, 오히려 그렇게 쓰임받는 것을 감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자리인 것이죠. 스스로 왕되지 않은 아직은 겸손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전쟁에 참여해서 전쟁을 이기는 것 자체가 다가 아니가 하나님께서 그 전쟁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우리가 그저 쓰임받는 하나님의 군사에 지나지 않는다 하는 사실을 알게만 된다면 그것은 전쟁 자체보다 더 큰 성공을 한 사람, 승리를 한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팔 장에 그 에브라임과 갈등 가운데 이렇게 당신들의 끝물이 우리의 만물보다 낫다라고 하는 처음에 겸손을 보여주고 또 나를 다스려 달라 하는 요청에 나도 아니고 내 아들도 아니고 내 후손도 아니고 하나님이 왕이시다, 이런 고백을 하고 그렇게 살아간다면 그 사람은 정말 성공한 사람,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사람이라고 해도 괜찮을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일 경우에는 오히려 성공이 아니라 그것은 실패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진정한 성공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왕이심을 고백하는 것, 내가 아니라 내 후손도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릴 것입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 순간에 기드온에게 진정한 영적인 성공, 승리가 이렇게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두 번째 오늘 또 하나 살펴볼 것은 음, 자기뿐만 아니고 이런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도 하나님을 알아볼 수 있게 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성공의 정말 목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전쟁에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또 이기고 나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기드온을 바라볼 때 나는 아니라 하나님이 계신다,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다, 하나님의 왕이시다 하며 백성들의 눈을 자기 자신에게서 지도자인 기드온으로부터 하나님께로 이렇게 돌려 사람들이 기드온을 보지 않고 하나님을 보게 할 수 있다면 그것은 정말 기드온이 해야 되는 일, 마땅히 해야 되는 일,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부르신 진정한 목적이라 하겠죠. 미디안으로부터 보호하고 이기는 것 자체가 아니라 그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왕이심을 알게 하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이렇게 보게 하고 사람의 지도자가 아닌 만왕의 지도자인 하나님께 속한 백성인 것을 알게 한다면 단순히 미디안 전쟁에서 이기는 것보다 진정한 승리를 한 사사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정말 기드온은 엄청난 파워와 힘을 가지고도 있었지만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보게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 나중에 기드온이 처음 겸손함, 우리의 만물이 당신들의 끝물보다 낫지 않다, 나는 아니다, 우리 후손들도 아니고 하나님이 왕이시다, 이런 마음이 계속 될 수만 있었으면 참 훌륭한 사사이겠죠. 그런데 나중에 보면 이 기드온은 아내가 많고 아들이 칠십이었다. 삼십 절에 아내가 많고 아들이 칠십이다. 세월이 갈수록 정말 왕처럼 살았다고 할 수 있겠죠. 이런 의미에서 보면 기드온의 성공은 참 잘 하다가도 결국은 타락하고 변질되고 하나님의 사람답지 않게 살아가는 연약함을 보여주는 것으로 끝맺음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당장 눈앞에서 하는 일 하나만 이렇게 잘하면 이렇게 성공한 사람이라고 하겠지만, 하나님께서 사사로 쓰임받게 한 기드온이 전쟁을 물리치는 것만 아니라 전쟁을 끝내는 것, 또 전쟁에 나가서 이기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지파들과의 관계에서도 겸손함을 보이고 또 그들에게도 자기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심을 보여주는 것 참 잘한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부분에 팔 장 마지막 부분 후반부로 갈수록 기드온이 사람들로부터 전리품, 탈취한 귀고리들을 이렇게 달라고 해서 그것으로 에봇을 만들고 나중에 그 집에 우상을 섬기게 되는 올무가 되게 하였습니다. 이 사실과 많은 아내와 아들들 마치 왕처럼 살았던 그런 모습들이 결국 이 기드온이 이렇게 처음 신실한 마음, 첫사랑을 잃어버리고 하나님 앞에 오히려 마지막에는 조금씩 타락해가는 지도자의 모습으로 끝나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그래서 이 기드온이 나중에는 우상을 섬기고 또 그 백성들이 온 이스라엘이 이렇게 우상을 섬기는 또 빌미를 제공하는 그런 실수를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사로 부름받은 사람들이 옷니엘 사사처럼 온전하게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이 아니라 잘 하다가도 연약함을 나타내고 그들 스스로 타락하고 백성뿐만 아니라 지도자들까지 점점 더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가고 부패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이 사사기를 통해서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루어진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깊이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성공은 이기고 전리품을 획득하는 것 그 자체가 아니라 그것으로 무엇을 해서 기드온처럼 이렇게 에봇을 만들어서 우상을 섬기는 일에 빠지지 않고 또 다른 지파들과 더불어 하나님 나라를 같이 세워가는 지혜가 필요한, 또 신앙 믿음이 필요한 것을 역력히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팔 장은 기드온이 전쟁에 이기고 나서 다른 지파들과 갈등이 있을 때 그들을 어떻게 설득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같이 살아가는지, 또 자기들을 돕지 않았던 사람들을 징벌하는 것을 통해 하나님 나라 백성들을 이렇게 사랑으로 품지 않고 징벌하여서 마치 세바와 살문나 적군의 수장들을 죽이는 것과 다를 바 없는 그런 모습들과 또 마지막에 우상을 섬기게 되는 에봇을 만들어서 올무가 되게 하고 마치 왕처럼 살아가는 그런 권력자의 모습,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일에 부름받고 쓰임받을 때에 어떤 마음과 어떤 정신으로 끝까지 임해야 하는지를 생각하게 하는 그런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팔 장 기드온이 이렇게 다른 지파들과 갈등하는 것 어떻게 풀고 또 전쟁에 이겼지만 협력하지 않았던 다른 지파들을 어떻게 대하는지, 전쟁에서 얻은 전리품으로 무엇을 만들고 어떻게 그 훗날을 이끌어가는지, 이런 모습을 통해 진정한 사사로서 또 신앙적인 지도자로서 우리가 믿음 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깊이 생각하며 팔 장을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팔 장 기드온의 그 내부적인 갈등과 풀어가는 과정 가운데 말씀 생각하면서 같이 차근차근 읽으시고 묵상하시고 기도하시고 어, 다음 주에 구 장을 통해서 제 기드온 내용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기드온이 전쟁에 나가서 이겼지만 각 지파들과 또 대적하는 동족들을 어떻게 대하는지, 또 전리품을 통해서 무엇을 만드는지를 보며 눈에 보이는 전쟁에 이긴다고 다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기가 거둔 성공을 통해서 타락하고 자기가 왕노릇하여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을 나타내신 하나님의 그 은총이 무색하게 만드는 믿음 없는 자처럼 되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께서 주신 온전한 사명과 하나님의 뜻을 잘 이루어가는 귀한 믿는 자들로서 부족한 것들, 첫사랑이 식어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부르신 목적에 합당하게 살게 하시고 하나님 주신 은혜로 같이 주변과 나누며 아름다운 믿음 생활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